칠 장 도장을 받은 하나님의 종들.
그 후에 나는 천사 넷이 땅의 네 모퉁이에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땅이나 바다에 바람이 불지 못하도록 나뭇가지를 살랑거리게 하는 바람조차 없도록 사방의 바람들을 꼭 붙들고 서 있었습니다. 또한 나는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장을 들고서 해돋는 쪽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땅과 바다를 해하는 임무를 부여받은 네 천사에게 천둥소리처럼 외쳤습니다.
땅을 해하지 마라. 바다를 해하지 마라. 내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도장을 다 찍기 전까지는 나무 하나도 해하지 마라.
나는 도장을 받은 이들의 수가 얼마인지를 들었습니다. 십사만 사천 명. 도장을 받은 이들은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나온 사람들이었습니다. 도장을 받은 이들은 유다 지파에서 만 이천 명, 루벤 지파에서 만 이천 명, 갓 지파에서 만 이천 명, 아셀 지파에서 만 이천 명, 납달리 지파에서 만 이천 명, 므낫세 지파에서 만 이천 명, 시므온 지파에서 만 이천 명, 레위 지파에서 만 이천 명, 잇사갈 지파에서 만 이천 명, 스불론 지파에서 만 이천 명, 요셉 지파에서 만 이천 명, 베냐민 지파에서 만 이천 명이었습니다. 나는 또 보았습니다. 거대한 무리의 사람들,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수의 사람들이 보였습니다. 모두가 그곳에 있었습니다. 모든 나라, 모든 지파, 모든 종족, 모든 언어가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 있었습니다. 그들은 흰옷을 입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보좌와 어린 양 앞에 서서 전심으로 노래를 불렀습니다.
구원은 보좌에 앉아 계신 우리 하나님께, 구원은 어린 양께 있도다.
보좌 주위에 서 있는 모든 이들, 천사들, 장로들, 동물들이 보좌 앞바닥에 얼굴을 대고 엎드려서 하나님께 경배하며 노래했습니다.
참으로 그렇다. 찬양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 존귀와 힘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영원히 영원 무궁히 있도다. 참으로 그렇다.
바로 그때 장로들 중 하나가 나를 불렀습니다.
저기 흰옷을 입은 이들은 누구인가? 그들은 어디서 온 이들인가?
흠칫 놀란 나는 말했습니다. 장로님, 저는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분명 장로님은 아실 것입니다. 그러자 그가 내게 말했습니다.
저들은 큰 환난을 겪은 이들인데 그들은 어린 양의 피로 자기들의 옷을 빨아 희게 만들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서 있는 것이다. 그들은 그분의 성전에서 밤낮으로 그분을 섬기고 있다. 그 보좌에 앉아 계신 분께서 그곳에 그들을 위해 그분의 장막을 쳐주실 것이다. 더 이상 굶주림이나 목마름이나 불볕이 없을 것이다. 그 보좌에 앉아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셔서 생명수 솟아나는 샘으로 그들을 인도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눈물을 말끔히 씻어주실 것이다.
왜 인치기까지 해하지 말라고 하겠습니까? 그 이유는 성도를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인심판에서 네 기수는 땅을 황폐하게 하는 자들이죠. 네 천사는 이에 대항하여 성도를 보호합니다. 요한계시록은 사건이 일어나는 순서를 연대기 순으로 기술하지 않고 있습니다. 육 장 일 절로 팔 절에 처음 네 가지 인심판에서 이 땅과 거주민이 해를 입었습니다. 그런데 칠 장 일 절로 삼 절에서는 아직 해를 입지 않은 것으로 묘사됩니다. 요한계시록의 순서대로 읽으면 모순이 생기죠. 칠 장 일 절로 삼 절은 육 장 일 절로 팔 절을 선행하거나 동시에 일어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성도들은 네 명의 악한 대리인들이 땅을 황폐하게 하기 전에 인침을 받고 보호됩니다. 이는 보호를 가리키는 은유입니다. 어떤 보호입니까? 육신적으로는 해를 입으나 영은 보호를 받습니다. 성도가 핍박을 견디고 믿음을 견지하도록 인을 칩니다. 출애굽 심판에서 이스라엘은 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에스겔 구 장 사 절에서 천사가 진짜 성도에게 인을 친 장면을 인용한다 볼 수 있습니다. 히브리어 마지막 문자 타우는 표시하다라는 뜻입니다. 이는 계시록의 인침의 모형론적 예언이죠. 무엇보다 이는 그리스도의 이름과 동일시됩니다. 어떤 경우든 성도는 보호를 받고 대적은 살육을 당합니다. 오 절로 팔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각 지파 중에서 만 이천 명씩 선발되어 총 십사만 사천입니다. 계시록의 숫자는 대체로, 대체로 상징적입니다. 이들은 인종적으로 이스라엘이라 볼 수 없습니다. 이십일 장의 새 예루살렘에는 열두 문에 열두 지파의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그 기초 속에는 열두 사도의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새 예루살렘 벽의 높이는 백사십사 규빗입니다. 따라서 이는 속량을 입은 성도들을 가리킵니다. 문제 열쇠는 구약의 인구조사를 일 세기 유대주의에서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입니다. 구약에는 두 종류의 인구조사가 있습니다. 하나는 세금, 인두세를 징수하기 위한 인구조사죠. 사무엘하 이십사 장, 역대상 이십일 장에 나오죠. 다윗 당시의 인구조사로 인해 하나님이 진노하셨습니다. 금, 은을 쌓지 말라는 왕의 법도를 위반한 것이기 때문이죠. 이 전승에 따라 이방왕이 인두세를 부과할 때 유대인들은 강력하게 저항했습니다. 다른 하나는 가나안 정복 전쟁을 치르기 위해 가용 가능한 군대 수를 헤아리는 조사입니다. 쿰란 공동체는 민수기 일 장 인구조사를 임박한 메시아 전쟁을 수행하는 군대로 이해했습니다. 유대 전승에서 잃어버린 열두 지파의 귀환도 종말론적 전투에 참여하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열둘, 열두 지파 곱하기 열둘, 열두 사도 곱하기 천은 십사만 사천이죠. 여기서 천은 통상적으로 군단수이고 쿰란 공동체는 천 단위로 영구적으로 조직했습니다. 모세는 미디안 정복 때에 각 지파에서 천 명을 차출하여 전쟁을 치렀죠. 민수기 삼십일 장 보세요. 십사만 사천은 어린 양이 진두지휘하는 종말론적 성전에 참여하는 군대수입니다. 광야의 성막 중심으로 진영을 갖추어 이스라엘 전체가 포진한 모습을 연상시킵니다. 칠 장 오 절로 팔 절에서 열두 지파의 목록은 어떤 전승과도 일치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로 왜 유다 지파가 처음 등장할까요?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 이사야 십일 장 십사 절, 십사 장 이 절, 미가 오 장 오 절 육 절에 따라 유다 지파로부터 이스라엘의 통치자가 나와서 이스라엘 아들들, 지파들을 불러 모은다는 전승을 반영합니다. 유대 전승에서 유다 지파는 군사 지도자의 지파로서 주도권을 행사합니다. 나머지 지파의 배열은 분명하게 설명할 근거가 부족합니다. 단과 에브라임은 왜 빠졌습니까? 명확한 설명은 어렵고 유추할 수 있을 뿐이죠.
단지파가 우상숭배에 연루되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에브라임은 우상숭배와 연결됩니다. 세 번째로 요셉과 므낫세가 단과 에브라임을 대체합니다. 한 가지 가능성은 메시아 왕국에서 열두 지파의 재결합을 시사하는 에스겔 삼십칠 장 십사 절 이하에 근거한다는 견해입니다. 네 번째로 레위지파가 군사적인 인구조사에 포함된 것이 이례적입니다. 쿰란 문헌에서 제사장과 레위인이 포함됩니다. 무기로 싸우지 않지만 군사적 행동에서 본질적인 부분을 담당합니다. 전쟁 전후에 기도하고 진군 방향을 지시하는 나팔을 붑니다. 예루살렘 멸망 이후로 사실상 레위인의 전통적인 역할은 끝났습니다. 신약 입장에서는 그리스도의 죽음이 성전 제사를 대체했습니다. 우리에게 십사만 사천은 누굽니까? 제국의 이름으로 인간 세계를, 세상을 통치하는 사탄의 세력에 저항하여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 나라 복음을 삶의 전 영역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구 절로 십이 절입니다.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는 누굽니까? 십사만 사천의 다른 표현으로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한 집단을 다른 시각에서 표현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칠 장의 흐름을 보면 둘은 구별됩니다. 십사만 사천은 인침을 받았고 종말론적 성전에 참여하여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런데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의 열방으로부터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옵니다. 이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인해 속량을 입은 성도들입니다. 이 부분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서 자세히 설명됩니다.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는 아브라함의 약속의 성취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에 참여하여 이방인이 이스라엘과 동일시됩니다. 이십일 장에 묘사된 새 예루살렘의 이미지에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 이름이 기록되어 있고 열방의 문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열방이 주께로 돌아오는 보편적 구원사상의 경향을 띱니다. 십사만 사천으로 대변되는 어린 양의 성전에 참여한 신실한 증인들의 역할에 따라 열방의 구원 범위는 달라집니다. 흰 종려나무는 전쟁에서 승리한 이후의 장면을 묘사하는 전형적인 단어죠. 구원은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께 있다고 선포합니다.
인간의 노력이나 참여가 필요하지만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칠중 영광송으로 화답합니다. 십삼, 십사 절입니다. 요한계시록에는 역설적 상징들이 있습니다. 처음 보기에는 모순되지만 놀라운 방식으로 상징적 의미를 창출합니다. 독자의 기대를 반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요한계시록 오 장에서 유다지파의 사자라고 했는데 돌아보니 도살을 당한 어린 양이 있는 것과 같은 경우입니다. 순교자들이 흰 두루마리를 씻습니다. 희게 하기 위해서죠. 어린 양의 피로 씻습니다. 피로 씻는데 어떻게 희게 됩니까? 순교자들은 예수님의 피에 깊이 담근 옷을 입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십일 절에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의 인용이죠. 흰옷은 붉게 물들어야 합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 설정된 기대를 뛰어넘는 반전이 이루어집니다. 붉은 흰옷이란 역설이 창출됩니다. 하얗게 하려고 씻었는데 붉게 되었습니다. 순교자들은 어린 양의 피로 물든 흰옷을 입고 있습니다. 십오 절로 십칠 절입니다. 장막은 에스겔 삼십칠 장 이십육 절 이하의 반영입니다. 하나님이 그 백성과 장막을 치고 거하십니다. 성도들은 어린 양의 피로 구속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의 존전에 들어가서 구원의 안식을 누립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을 예언하는 이사야 사십구 장 구 절 십 절을 인용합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 절에 샘물 근원을 요한은 생명수 샘으로 표현합니다. 생명수는 하나님과 어린 양의 근원이죠. 영원한 교제의 삶을 나타냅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의 목자는 양떼를 먹이고 보호합니다. 다윗과 어린 양을 연결하죠. 눈물을 씻어준다. 이사야 이십오 장 팔 절의 인용입니다. 이 문단에서는 인침을 받은 하나님의 종들, 허다한 수 십사만 사천, 장막으로 보호받은 자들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